뭐?
피 안 멈춘 거예요.
근데 금방 멈추지 않았어? 지금 쪼꼬맹이가 맨날 자꾸 덥다 춥다 한다고 그러면서 피곤하다고 자기도 댕기열 같다고.
이런데 막 간질간질해.
그러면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자.
치료제 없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
너 내가 그랬더니 나한테 뭐라 그랬어? 지금 이제 엊그제 왔던 성에 다시 왔어요. 낮에는 돈 내고 성 안에 들어갈 수 있다 해서 안에 들어갈 건데 비둘기 오지게 많아 여기.
아니야, 그 가투 동굴보다 못해.
네, 그렇긴 한데 여기 저기 봐봐. 저 장난 아닌데?
<laughs> 근데 도대체 여기가 팰리스인데 뭘 자꾸 팰리스로 보여준다는 거야, 택시를.
입구가 여러 군데. 일로 못 들어간다는데?
어,
지금 여기는 북쪽 게이트인데 이쪽 이제 코로나 이런 걸로 게이트 조금 통제하는 것 같아요. 뭐라고 코로나 어쩌고 방송이 나오는데 아무튼 사우스 게이트로 가서 티켓 오피스도 거기 있고 여기로 갔다가 저기로 갔다가 저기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슉, 슉, 슉 이렇게 가라고 했어.
일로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어제 왔던 가루다몰. 오늘 차가 더 많아. 이상해. 왜지? 왜 차가 더 많지? 점심시간이라 그런가? 여기 완전 무슨 양동시장 같은 느낌이야.
응?
동대문 시장? 제 천막 밑에 번호판이랑 목적지랑 다 있어.
아, 그러네. 다 있네.
되게 체계적이야.
여기 지금 신발 맡기래요. <laughs> 이거? 신발 맡기는 거 대놓고 영수증에 4라고 써있는데 3배를 달래요. 왜 그랬더니 뭐 팁을 달래. 뭔 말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지금 안에 구경하고 있는데 들어올 때 어떤 릭샤꾼이 되게 친절한 척하면서 3시 반까지 뭐 lunch break라고 하더니 사람 겁나 많아 지금.
길거리에서. 근데 모르겠네요. 진실은 그 사람이 진짜를 말하는 것도 있지만.
아니, 나한테 못 들어간다 그랬어.
아, 못 들어간다 그랬어?
어차피 못 들어가 막 이랬어.
잘만 들어왔는데? 잘만 들어오고 신발 보관료 3배 달라고 사기당할 뻔했는데? <laughs> 오, 여기 좀 멋있게 생겼어. 이게 전부 다 은으로 만들었대요. 얼마야 그럼? 부자네. 여기, 그러니까 지금 오른쪽에 여기가 실제 살고 있대 지금. 되게 낡아 보이는데? 살고 있다고? 왕족인데? 오, 핫?
그것보다
지금 궁전 구경하고 여기 이제 염료 시장, 뭐 데바라자 마켓, 뭐 또 다른 이름은 까먹었어요. 하여튼 알록달록 이쁘다 그래서 구경 가고 있어요.
저쪽이 무슨 실크마켓이라고 그래.
실크마켓, 울마켓 그냥 다 옷가게 있는 거라니까? 우리나라 동대문 시장 마냥?
아,
딱히 막 그런 거 아닐까?
냉장고 바지 사야 돼.
그러니까 막 스페셜한 그런.
여기 되게 깔끔하다.
여기? 깨끗한 가게.
저거 세제 아니야? 세제 샴푸 이런 거?
어, 맞아, 세제야.
저런 거 샀어요.
여기 진짜 그냥 안양 1번가 옛날 시장 거기 그렇게 생겼는데? <laughs> 그냥 우리나라 재래시장.
앞에 잘 보면서 가야.
지금 가는 데가 재래시장이야.
앞에 잘 보면서 가.
다 뭐야 이게? 사탕? 이게 뭐야? 이상한 거 팔아. 컵? 저거 흙으로 만든 컵일걸 아마? 북쪽 가면 그 짜이 그 있잖아. 그냥 흙으로 만든 컵에다가 이렇게 줘서 먹고 컵을 그냥 땅에 버려.
아, 그거 아니.
아, 이거 뭐야? 이거 왜 길막하고 있어? 저리 가. 지금 드라이기. 어?
Thousand이면 얼마야? 16,000원인가?
16,000원, 17,000원.
어. 오케이, thank you.
저게 뭐, 저게 1,000루피래?
어.
저거 몇천 원짜리 아니야, 저런 거?
어.
뭔, 아마 저거 정가 한 3, 400 이럴 것 같은데? 우리 또 비싸게 부르는 것 같은데? 여기 마이소르 재래시장. 염료 보러 왔는데 길을 못 찾아서 이상한 데 구경하고 있어요. 아몬드 막 판다 이런 거. 감자칩.
그거 아니야?
파니푸리 있어? 딱 진짜 우리나라 재래시장 그 느낌이야. 우리 옛날에 그 부산 갔을 때 뭐야, 무슨 시장이지 거기? 깡통시장인가?
어, 깡통시장.
딱 진짜 그 느낌 나는데?
깡통시장이랑
흙으로 만든 그릇. 우와.
이거 막 그거 아니야? 제사용?
제사용인가? 하여튼 저 질감에 저 흙으로 만든 게 일회용이라 그랬는데? 이쯤인 것 같아요, 뭔가.
여기 이런 거 있어.
사과. 사과, 왜 이렇게 사과 쪼만해? 우리나라 사과가 큰 건가?
미니 사과.
미니 사과야?
어, 이거 진짜 있는데.
<laughs> 내 주먹보다 작아. 오, 알록달록. 이게 쿰쿰이라 그런데. 그래서 이렇게 이마에 바르는 거 있잖아, 우리. 맞아, 이게 원래 뭐 꽃, 뭐 천연 원래 색소였는데, 이제 요즘은 공장에서 나온다는 거지. 아, 이쁘게 생겼다.
뭐 카메라에다.
내가 너 방해? 와, 이쁘다. 오, 이쁘다. 알록달록해. 근데 이걸 사가면 쓸 데가 없겠지, 나는? <laughs>
그러니까 후지산 같이 이렇게 해놨네.
근데 신기한 거 많다.
미니 멜론.
와, 왜 이렇게 쪼만해, 멜론이?
용과도 있어.
왜 멜론이 크다 말았어?
꽃 판다, 꽃. 멋있다. 이건 뭐야? 메주 같은 건가? 방석. 뭔가 우리나라에서 보던 거랑 우리나라에서 비슷한 것도 막 팔고 그러네.
엄청 많다. 이거 컵.
야채 되게 이쁘게 정리해놨어. 바나나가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바나나 맞아?
바나나.
바나나가 무슨 내 팔뚝만 하네? 이거 매운 고추, 청양고추 같은 거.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다. 콩, 콩.
아, 근데 너무
이건 뭐야? 사람 때리면 피나겠는데?
이게
아, 그게 여주야? 우리 첫날 네팔 갔을 때 튀겨주던 거? 그 야채 가게 있는데 오니까 풀냄새 나가지고 좋아. 얘는 뭐예요?
오크라.
오크라? 너 모르는 게 없네? 여기 시장 그냥 똑같아요. 정신없고. 근데 되게 뭐랄까? 깔끔? 깔끔? 되게 정돈되어 있어. DP도 이쁘게 해놓고 깨끗해 보이고 정겹네요, 뭔가. 이게 고수라고, 이거? 와, 내가 좋아하는 고수. 이제 방으로 가려고요. 오늘 궁전이랑 재래시장이랑. 근데 재래시장은 우리나라랑 너무 똑같아. 파는 것만 다르고 나머지는 되게 비슷해서
인센스랑 마살라 파는 건 좀 신기했어.
약간 고생고생 찾아갔는데 확실히 가볼 만한 그게 있어. 되게 이뻐요. 하여튼 오늘 여기까지 보고 갈 거예요. 안녕.
안녕.